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이 축복의 메시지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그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은 이 귀한 복음의 말씀을 더 널리 전파하는 일에 동참하는 아름다운 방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 선한 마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는 시대를 관통하는 하나의 영적인 법칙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에게 임하는 초자연적인 번영의 약속입니다. 개인에게든 교회에든 혹은 한 국가에게든 유대민족을 진심으로 축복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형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번영을 우리 삶에 풀어놓는 황금 열쇠는 창세기 12장 3절의 이 단순한 구절에 담겨 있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저를 따라 함께 선포해 보시겠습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이 말씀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잠시 생각해 봅시다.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갔을 때 그를 만났던 파라오를 기억하십니까? 그는 요셉과 그의 가족, 즉 유대민족에게 이집트에서 가장 비옥하고 풍요로운 농경지였던 고센 땅을 내어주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요셉이 앞으로 다가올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을 예언하여 모든 이집트 백성을 굶주림에서 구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요셉은 당시의 모든 이방 세계를 기근의 고통에서 구해냈습니다. 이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파라오는 요셉의 민족을 후대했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요셉의 지혜로운 통치 아래 이집트의 모든 부동산이 파라오의 소유가 되어 그는 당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이집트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국가로 부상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한 지도자가 유대 민족을 축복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축복의 원리입니다. 이집트는 후에 헤롯 왕의 위협을 피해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 요셉이 피신했던 안식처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에게 자비를 베푼 이집트는 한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통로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성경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고 기록합니다.
이 새로운 파라오는 유대 민족을 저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의 또 다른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저와 함께 다시 한번 선포해 봅시다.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새로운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수가 너무 많아지고 강해지는 것을 두려워하여 갓 태어난 사내 아이들을 나일강에 던져 죽이는 끔찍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적인 법칙은 여기서도 정확하게 적용됩니다. 당신이 유대 민족에게 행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되갚으실 것입니다. 파라오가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나일강에 수장시켰을 때 하나님께서는 파라오와 그의 막강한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키셨습니다. 당시 지상에서 가장 강력했던 군대는 순식간에 물고기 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잠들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을 해하려는 모든 시도는 결국 그들 자신의 머리 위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파라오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평화롭게 떠나도록 허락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을 통해 이집트의 경제를 파괴하고 군사력을 와해시키셨습니다. 한때 세상을 호령했던 이집트의 부와 영광은 사라졌고 다시는 예전의 모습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역사를 돌아보십시오. 이스라엘을 핍박했던 바빌로니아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은 사라졌습니다. 그리스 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라졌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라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로마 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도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수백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했던 히틀러와 나치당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은 인류 역사의 뼈아픈 각주로만 남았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은 살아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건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강대한 나라로 굳건히 서 있습니다. 이제 개인의 삶에 임하는 축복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30장에는 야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은 그의 외삼촌 라반을 위해 일했습니다. 라반은 이방인이었지만 조카 야곱으로 인해 자신의 삶이 축복받았다는 사실을 경험으로 깨닫게 됩니다.
창세기 30장 27절에서 라반은 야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이방인이었던 라반이 유대인인 야곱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신약 시대에도 이 원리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누가복음 7장에는 한 로마 백부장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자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려 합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유대인들을 위해 회당을 지어줄 만큼 그들을 사랑하고 존중했던 사람입니다. 유대인 장로들은 예수님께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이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방인이 유대 민족을 향해 실질적인 친절과 사랑을 베풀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규례를 넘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시어 그의 종을 고쳐주셨습니다. 유대 민족을 향한 선한 행동이 하나님의 기적을 불러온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이 수천 년 전의 낡은 이야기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약속은 오늘날에도 살아 역사합니다. 한 목사님의 간증을 들어보겠습니다. 그의 교회는 1981년부터 이스라엘을 지지하고 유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사탄의 공격도 거셌습니다. 총격 협박을 받기도 하고 자동차 유리가 깨지는 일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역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아내가 유방암 진단을 받고 양쪽 가슴을 절제하는 큰 수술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초자연적으로 치유하셨습니다. 그의 딸은 매우 공격적인 희귀암인 평활근 육종 진단을 받았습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 첫 번째 치료법이 절단이라고 나올 정도로 심각한 병이었습니다. 가족과 교회가 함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딸 또한 기적적으로 고쳐주셨고 그녀는 오늘날까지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몇 년 후 이번에는 목사님 자신이 심장혈관이 막혀 개심 수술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집에 가다가 죽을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가 수술을 위해 병상에 누워있을 때 전국의 동역자들이 병원으로 모여 기도회를 열었고 그 중에는 유대인 랍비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만져주셨고 그의 회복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고 완전했습니다.
수술 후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기적의 중심에는 한 가지 약속이 있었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리라. 우리는 유대민족에게 영적으로 큰 빚을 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손에 들고 있는 이 성경의 모든 단어는 유대인의 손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같은 믿음의 조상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과 같은 위대한 선지자들, 그리고 기독교의 첫 가족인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들 모두 유대인이셨습니다. 12명의 제자들과 위대한 사도 바울 역시 유대인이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2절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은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만약 유대민족의 기여가 없었다면 기독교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유대교는 기독교 없이도 그 존재를 설명할 수 있지만 기독교는 유대교 없이는 우리의 존재 자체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과거의 위대한 유대인들만 칭송하는 것을 넘어 오늘날 우리 곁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존중하고 축복해야 할 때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위로 창조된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 땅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이며 장차 다시 오셔서 1000년 동안 다스리실 곳입니다. 구약의 요셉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놀라운 예언적 그림자를 담고 있습니다. 요셉과 예수, 두 이름은 히브리어로 같은 뿌리인 구원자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요셉은 기근으로부터 세상을 구했고 예수님은 죄와 사탄으로부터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양식을 구하러 이집트에 왔을 때 바로 눈앞에 있는 동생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가 이집트 사람처럼 옷을 입고 이집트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많은 유대인들이 아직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이 세 번째로 찾아왔을 때 비로소 자신을 드러내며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또한 역사적으로 세 번에 걸쳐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첫 번째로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것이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1948년 5월 이스라엘이 기적적으로 나라를 되찾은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느냐고 예언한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 세 번째 귀환 이후 예수님께서 자신을 유대 민족에게 드러내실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알아볼까요? 요셉의 형제들은 그의 몸에 있는 할례의 흔적을 보고 그가 요셉임을 확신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대 민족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몸에 있는 상처, 즉 그들이 찔렀던 창 자국과 못 자국을 보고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깨닫고 애통하며 회개하게 될 것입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자신을 드러내기 전 방에 있던 모든 이방인들을 내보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유대 민족에게 자신을 드러내시기 전에 이방인으로 구성된 교회가 먼저 세상에서 들림 받을 것을 상징하는 놀라운 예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했다고 가르치는 대체신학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명백한 거짓 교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1장 1절에서 단호하게 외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바울은 자신이 베냐민 지파, 즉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을 그 증거로 제시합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영원히 버림받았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1948년에 그들을 다시 나라로 세우셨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처럼 한 번 대체된 것은 성경 역사상 다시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재탄생 자체가 그들이 대체되지 않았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모래와 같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에게 두 종류의 자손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땅의 모래와 같은 육적인 자손, 즉 유대 민족과 하늘의 별과 같은 영적인 자손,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입니다. 별의 목적이 어둠을 밝히는 빛을 내는 것인 것처럼 교회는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찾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발견하고 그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품고 계신 일을 할 때 그분은 필요한 모든 자원과 사람, 그리고 지혜를 공급해 주십니다. 구부러진 길을 곧게 펴시고 산을 옮기시며 우리의 원수들을 쫓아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일 중 하나는 바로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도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워싱턴이나 로마가 아닌 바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영원의 해안선과도 같은 곳입니다. 이제 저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유대 민족의 원수들이 흩어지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위로를 받게 하옵소서. 2000년 만에 처음으로 전 세계 수백만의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이스라엘과 함께 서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유대민족을 지지함을 선포합니다. 이제 주님의 말씀이 이곳에서부터 온 땅에 선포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여러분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마음과 영혼과 뜻과 힘을 다하여 그 뜻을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을 존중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기회마다 이스라엘 가문과 유대민족을 축복하십시오. 여러분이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사업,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이들 위에 머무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이 모든 축복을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